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22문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믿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답, 복음에서 우리에게 약속된 모든 것을 믿어야 하는데 우리의 보편적이며 의심의 여지 없는 기독교 신앙의 조목들, 즉 사도신경이 이것을 요약하여 가르쳐줍니다. 21문에서는 참된 믿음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우리 기독교의 믿음에 대한 아주 중요한 정의를 소개했습니다. 기독교는 절대로 그러한 샤머니즘적인 그러한 체험적인 또 이러한 신비주의적인 이러한 그 형태의 믿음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고 또 자신의 정치적 신념이나 이념을 또 표출하는 그러한 또 형태의 믿음도 잘못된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직 성경을 교리적으로 성경의 그러한 숫자라든가 그런 사람 이름이라든가 이런 걸 또 전부 또 이렇게 단순한 지식적으로 외운다고 해서 될 문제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핵심 교리, 성경의 아주 중요한 그러한 본질적 교리들을 잘 이해하고 믿고 신뢰하고 그것을 의지하는 것. 그래서 교리에 대한 올바른 지식, 그리고 그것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고, 특별히 구원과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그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우리가 죄사함 받고 또 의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바로 이 부분은 좀 더 구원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교리이기 때문에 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구원과 관련된 그러한 또 교리적 내용들을 이렇게 잘 이해하고 깨닫고 믿는 것, 바로 교리를 믿고 신뢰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성경신앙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성경의 교리를 믿는 것이 바로 기독교인 것이에요. 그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의 방대한 이러한 그 교리들을 이제 그러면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가? 이걸 다 외울 수도 없고 또 이거를 다 또 이해할 수도 없는 그러한 방대한 분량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성경의 교리를 교회는 끊임없이 연구하면서 성경의 핵심 교리들을 공적으로 이렇게 또 교회의 회의를 통하여 핵심적 교리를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핵심적 교리를 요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좀 더 공적으로 요약한 것이 이제 사도신경과 같은 그러한 신조, 신경 이렇게 표현된 거고, 또 그것이 좀 더 이렇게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한 또 이러한 문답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우리가 교리문답, 요리문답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옛날에는 요리문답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성경의 핵심 요체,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 교리 이렇게 해서 바로 요리문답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최근에는 요리문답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아서 최근에는 이제 교리문답으로 좀 더 쉽게 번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리문답, 요리문답 다 같은 표현입니다. 이렇게 성경의 핵심적인 그러한 그 교리들을 요약하고 또 그 핵심 교리들을 정확하게 또 이렇게 성도들에게 소개하는 이제 이러한 방식들이 공교회를 통해서 교단이나 공의회를 통해서 그것이 공적으로 그렇게 고백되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된 게 서방 쪽에서는 사도신경, 또 동방교회 쪽에서는 325년에 니케아 신경 이렇게 고백이 됐습니다. 381년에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경이 또 고백이 되기도 하고요. 또 451년에는 이제 칼케톤 신조가 또 고백이 되기도 하고요. 또 400년에서 500년 그 사이에 아타나시우스 신조라고 하는 어거스틴이 이렇게 작성하거나 또 영향을 끼쳤던 그러한 신조로서 평가되는 아타나시우스 신조. 그래서 우리가 이 다섯 개를 고대 5개 신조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아주 중요한 초기 교회의 핵심적 신앙 고백으로 소개를 합니다. 여기는 삼위일체, 예수님에 대한 이성 일인격, 이런 고백들이 가장 중요한 핵심 교리로 그렇게 가르쳐졌습니다. 이렇게 성경은 사도신경, 니케아 신경을 중심으로 해서 성경의 가장 중요한 교리들을 고백했고, 그 교리의 핵심 내용은 대략 7가지, 성경론, 또 그 다음에 신론, 인간의 죄를 가르치는 인간론, 그 다음에 기독론, 구원론, 교회론, 종말론, 이렇게 7개의 교리가 가장 중요한 핵심 교리로서 그렇게 이해되어져 왔고, 또 그 핵심 교리들을 사도신조와 또 이러한 몇몇 공의회의 신경으로 고백을 했고, 그것이 1517년 종교개혁 이후에 루터의 대소요리 문답도 있고, 칼빈의 제네바 교리 문답, 또 제네바 신앙 고백서, 이런 부분들을 시작으로 해서 결국 프랑스 신조, 존 낙스의 스코틀랜드 신조, 벨직 신조, 또 이렇게 여러 신조들이 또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그리고 또 우리 개혁주의 입장에서는 도르트 신조 이후에 1647년에 웨스트민스터 신조와 대소요리 문답이 공적으로 고백이 되고, 그것이 400년 동안 장로교회의 중요한 표준 문서로 그렇게 또 목회자 안수와 장로 안수 때에 공적으로 서약해야 하는 표준 문서로 그렇게 자리 잡아온 것입니다.
바로 이제 이러한 그 기독교인들이 믿어야 될 가장 중요한 핵심적 바로 그 교리의 요약을 우리는 이제 가장 중요한 성경의 교리로서 믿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성경의 교리를 믿는 것, 복음에서 우리에게 약속된 모든 것을 믿어야 하는데, 이렇게 성경 전체를 외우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성경이 가르치는 바로 핵심 교리들을 우리 인간의 구원과 우리의 또 신앙과 관련된 삶과 관련된 핵심 교리들을 믿어야 되는데, 우리의 보편적이며 의심의 여지 없는 기독교 신앙의 아주 중요한 그 핵심 교리들을 이것을 바로 사도신경과 같은 이런 공적인 신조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을 요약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렇게 우리 장로교 개혁주의 이러한 신앙의 체계는 그래서 성경을 반드시 신조라고 하는 그러한 형태로, 또 그리고 그 신조는 개인의 신앙, 또 목회자들은 개인의 신학, 이렇게 해서 성경, 신조, 신학 이런 형태로 기독교 체계가 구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본인이 성경을 읽지만 거기는 해석의 과정에 따르기 때문에 주관적인 이러한 이해와 해석에 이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자유주의, 경건주의, 신비주의는 자기 경험, 자기 이해, 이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고 성경으로 바로 뛰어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개인의 신앙, 목회자의 개인의 신학, 이런 성경, 신학 이런 구조로 되어 있으면 이건 자유주의, 경건주의의 이런 형태이고, 성경, 신조, 신학 이렇게 세 구조로 신학의 체계가 형성되어 있으면 이것은 바로 역사적인 정통 기독교, 또 개혁주의, 또 우리 장로교회의 신앙적 질서요 체계인 것을 우리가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개인 목회자들의 신학, 또 성도들의 개인의 신앙은 공적인 이러한 공교회의 신앙 고백을 벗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내가 아무리 은혜스럽게 해석하고 읽었어도 그것이 사도신경이라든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과 같은 공적인 이러한 고백하고 요약한 신앙 고백에서 벗어나게 된다라면 과연 그걸 바르게 이해한 것인지 잘못 이해한 것인지를 어떻게 검증할 것입니까? 검증하기 위해서는 또 많은 공적인 회의가 있어야 되고 많은 공적인 또 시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2000년 동안 교회가 고백해온 이 소중한 공적인 성경 해석의 규범이 되고 기준이 되는 이러한 신조와 교리문답을 늘 가까이 하면서 자신의 성경 해석과 신앙의 이러한 열매들을 늘 검증하고 체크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목사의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의 말씀을 가르친다라고 하는 이 엄청난 일들을 하는 자리가 목회자의 자리인데, 자기가 성경을 열심히 읽고 자기 혼자 깨달았어요. 그러면서 그걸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전달하려면 무슨 이런 단순한 인문학 강의의 뭐 summary라든가 요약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이 엄청난 메시지를 전하는데 그게 전혀 검증도 안 되고 객관적인 어떤 그 성격도 없이 그렇게 자기 혼자 깨닫고 주관적인 어떤 그러한 판단으로 그거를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으라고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 성도들이 신뢰하겠습니까? 이런 문제에서 바로 공신력에 대한 문제가 발생이 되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틀림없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나 그걸 읽는, 해석하는 우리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바로 이런 주관적 해석의 오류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 반드시 성경의 그 핵심 교리를 교회가 공적으로 함께 고백한 이러한 신조와 교리문답의 객관적인 그 토대 위에서 반드시 개인의 해석과 또 설교가 늘 검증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안전하고 공신력이 확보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무시하는, 그냥 혼자 깨닫고 혼자 체험한 거를 마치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렇게 강조하는 이런 방식들은 굉장히 주관적인 그러한 성향이 강한 것이기 때문에 위험한 것입니다. 누구도 그걸 신뢰할 수 없고 그것을 누구도 공적으로 그걸 확인할 수 없는 것이죠. 만약에 다른 사람이 또 다른 방식으로 그 사람의 주장을 반박하면서 자기가 해석하고 깨달은 게 가장 성경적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되면 수천 수만 가지의 그러한 주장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기독교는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가 루터가 성경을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clears throat> 가르친 것은 유명합니다. 그런데 그 성경을 바르게 가르치기 위해서 루터가 속히 대요리 문답, 소요리 문답을 만들어서 목회자들을 교육하고 성도들을 가르쳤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은 잘 이해를 못합니다. 잘 알려져 있지도 않고요. 그래서 오직 성경이라는 말에는 반드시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교리문답이나 신조를 공적으로 고백해서 자신을 점검하고 살펴서 성도들을 가르치고 양육하고 설교해야 되는 이런 공적인 공신력을 확보해야 된다라고 하는 또 이 책임이 반드시 따라온다라는 것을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회복했고 또 그것을 오늘 우리 시대의 장로교가 가장 잘 가르치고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 이러한 신조와 교리문답을 가르치는 그러한 교파와 교단이 어디 있습니까? 대부분 다 사라졌습니다. 전부 다 목사 마음대로 가르치는 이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형태들은 결국 재세례파가 자기가 깨달은 게 성경적이다라고 주장했던 이런 원리입니다. 그럴 때 루터나 칼빈은 그렇게 하면 주관적 해석에 이런 오류에 빠진다. 그렇게 해서 공적인 교리문답과 신조를 토대로 해서 설교하고 가르치도록 질서를 세워놓은 겁니다. 그럴 때 루터는 바로 이러한 루터의 이러한 그 질서를 반대했던 민저라든가 칼스타트라든가 이러한 재세례파 계열의 이러한 사람들하고 싸웠고, 쯔빙글리는 또 쯔빙글리도 역시 콜라하드라고 하는 그레벨이라고 하는 또 이러한 재세례파 계열의 신비주의자들하고 싸웠고, 또 칼빈 같은 경우는 재세례파들과 또 싸우면서 끊임없이 쯔빙글린 67개 신조, 칼빈은 제네바 교리문답 이렇게 구축을 했고, 반대자들은 내가 직접 읽어야 되고 내가 직접 해석하고 내가 직접 깨닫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장을 하는 그러한 신학의 싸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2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바로 성경의 이런 핵심 교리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 교리들은 교회의 공적인 기독교 신앙의 조목들 이런 형태로 사도신경 형태로 그렇게 교회 안에서 공적으로 고백되고 가르쳐져 왔습니다. 믿음에 대한 논의했으니 이제는 믿음의 대상에 대해서 혹은 우리가 믿어야 할 것들의 요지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이다. 이미 제시한 정의에서 분명히 드러나듯이 믿음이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받아들이며 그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것이다. 그러나 의롭다 하심을 얻는 믿음은 특히 복음의 약속 혹은 그리스도를 로 말미암는 은혜의 선포와 관계가 있다. 그러므로 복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믿음의 대상이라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을 우리가 믿어야 할 일들에 관한 교리라고 부르고, 한편 율법을 우리가 행해야 할 일들에 관한 교리라고 부르는 것이다. 바로 이러한 것들은 사도신경에 우리가 믿어야 할 일들의 요지와 실체는 이렇게 사도신경이다라고 이렇게 우르시누스도 정의해주고 있고, 본인도 이렇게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해서 교리문답을 작성해서 이렇게 팔츠 지역에, 독일의 팔츠 지역에서 공적으로 인정을 받았던 것입니다. 생활과 관련해서는 율법의 이런 십계명의 이런 많은 교리의 핵심 요체들이 있고, 또 복음과 관련해서는 구약이나 신약 모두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구원받는 이러한 중요한 복음의 또 약속과 교리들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23문 이 조목들은 무엇입니까? 답, 이제 사도신경이 소개가 되는 거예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셨고 본디오 빌라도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고 지옥에 내려가셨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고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며 거기로부터 오사 산자와 죽은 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성령을 내가 믿사오며 거룩한 보편적 교회와 성도의 교제를 믿사오며 죄사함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사옵나이다.
사도신경을 이제 이렇게 소개하고 여기에서 이제 조금 그 사도 신조, 신경의 중요성을 이제 이렇게 그 왜 개혁주의 장로교는 이렇게 성경으로부터 개인의 이러한 신앙으로 바로 넘어가지 않고 신조라고 하는 것을 아주 중요한 신앙의 이러한 또 구조로 세우는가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심볼, 신조라고 하는 신경, 크리드, 신경이라고 하는 이제 이것은 어떤 사람이나 사물을 다른 사람이나 사물과 구별하는 하나의 증표 혹은 표시를 의미한다. 그래서 교회적인 의미에서는 그것은 교회와 그 회원들을 온갖 다양한 이단들과 구별해주는 간결한 요약된 형태의 기독교 신앙을 뜻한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심볼이라고 하고 이런 표현을 썼던 것, 또 그 다음 표시 이런 것이죠. 크리드 이렇게 이런 표현을 썼던 것은 이단들과 정통 기독교가 무엇이 다른지에 대한 중요한 정통 기독교인들이 믿는 그 핵심 교리를 이렇게 표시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표시라고 하는 증표라고 하는 그런 용어로서 초기에 심볼, 크리드라고 이렇게 사용해 왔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신조라고 부르는 것은 이 조목들이 모든 정통 그리스도인들이 동의하고 받아들이는 신앙의 특정한 형식 혹은 규칙을 이루기 때문이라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할 것이다. 이를 사도적 신조라고 부르는 것은 이것이 초기 신자들이 믿고 고백해야 할 초신자들, 새신자들이 믿고 고백해야 할 사도들의 가르침의 골자를 포함하기 때문이요. 혹은 사도들이 기독교 교리의 요지를 그 제자들에게 전해주었고 그 후 시대에 교회가 그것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를 가리켜 보편적 신조라고 부르는 것은 이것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유일한 신앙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1500년 그 전까지는 이것을 사도들이 한 문장 한 문장 12사도들이 기록하지 않았겠는가 이제 이런 그 해석이 더 많았지만 이제 종교개혁 이후에는 이건 사도들이 직접 기록하기보다는 교회가 공적으로 그 기독교 교리를 요약한 것으로 그렇게 공신력 있게 역사적인 평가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기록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내용이 성경의 기독교 교리와 맞느냐 안 맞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의 수많은 이러한 교단과 교파들, 신학자들은 칼빈으로 비롯해서 루터 모두 이 사도신경의 이 핵심적 내용들은 성경을 가장 잘 요약한 것이다라고, 거기에는 오류 있는 내용이 없다라고 그렇게 모두 고백해 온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그 대소요리 문답, 제네바 교리 문답, 하이델베르크 교리 문답에도 아예 사도신경 그 자체를 한 구절 한 구절씩 이렇게 설명하는 것으로 기독교 설명을 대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사도신경은 성경의 핵심 교리를 정확하게 오류 없이 그렇게 잘 요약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 사도신경을 우리의 신앙의 핵심 고백으로 보편적인 그런 신앙 고백의 내용으로 얼마든지 수용하고 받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목회자나 이렇게 설교할 때도 이 사도신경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렇게 우리가 또 설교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신경 이후 교회에서는 니케아 신조, 아타나시오 신조, 에베소 신조, 칼케돈 신조가 이렇게 또 이단들이 또 계속해서 이렇게 창궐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응하면서 기독교 교리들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세밀하게 또 이렇게 작성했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신조에는 두 가지 목적이 있다라고 소개하는데요. 첫 번째는 장년들은 물론 모든 젊은이들로 하여금 기독교 신앙의 주요 핵심 요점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이해해서 성경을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돕는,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뭔가 간결하고 짧고 이런 내용을 요약하여 모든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영구한 규범을 마련하여 그것으로 성경에 관한 모든 교리와 해석을 시험하여 일치할 때에는 받아들이고 믿고 또 그것과 다를 때는 배격하도록 그렇게 성경을 공부하도록 첫 번째 목적. 두 번째는 바로 이단들을 배격하기 위한 그러한 이제 목적으로 기록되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때나 장래나 신자들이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글들을 간교하게 왜곡시키는 이단들과 또한 불신자들과 구별되는 특정한 표지를 갖도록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단들이 성경을 곡해하면서 또 망가뜨리면서 교회를 어지럽혔기 때문에 이단들을 배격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신조는 또 사용되어 왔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신경의 이제 그 큰 틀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해 갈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한글 번역에도 옛 번역이 있고 새 번역이 있는데, 새 번역은 조금 이제 고민하면서 언어를 좀 표현하기 쉽게 이렇게 했지만 옛 번역이 우리 국어 번역에는 훨씬 더 이렇게 잘 번역이 되고 더 이렇게 외우기도 쉽게 옛 번역이 훨씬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옛 번역을 이렇게 추천하고 또 저희 교회에서도 그냥 옛 번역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 번역은 영어식 문장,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너무 딱딱하게 영어식 채로 이렇게 그 라틴어의 이러한 부분들을 그대로 원문 직역 형태로 살려본다라고 이렇게 시도했지만 그 라틴어가 영어식 구조랑 연결되면서 영어식 문장의 이러한 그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해서 나는 뭐뭐 한다, 나는 뭐뭐 한다, 나는 뭐뭐 한다 이런 형태의 아주 좀 이렇게 딱딱한 형태로 오히려 좀 번역이 돼버렸습니다. 이 교단이 이렇게 연합해서 이거를 사용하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 새 번역을 많이 사용하지만 옛 번역이 훨씬 더 우리 국어의 그런 틀에 맞고 또 암기하기도 쉽고 운율적 그런 리듬감도 훨씬 잘 살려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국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영어식으로 번역하지 않고 주어를 생략하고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주어를 잘 우리 국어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이렇게 주어가 생략된 형태의 문장을 우리 국어가 늘 이렇게 편안하게 씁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이런 국어를 배울 때 나는 밥을 먹었습니다. 나는 학교에 갑니다. 나는 집에 갑니다. 나는 친구와 놀았습니다. 이렇게 아주 그 초등학생용 문장의 형태가 주로 주어를 정확하게 이렇게 쓰기 위해서 훈련시키는 이제 그런 형태지만, 우리 국어 자체는 영어처럼 주어를 이렇게 선명하고 분명하게 써야 되는 그런 규칙이 없고 오히려 주어를 잘 쓰지 않는 그런 언어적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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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러면은 굉장히 어색하고 외우기도 불편하고 운율도 잘 살지 않습니다. 이 사도신경은 성경을 가장 핵심적으로 이렇게 요약해서 빨리 외우고 그걸 또 정확하게 외울 수 있는 그러한 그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새 번역은 그런 면에서 참 아쉬움이 많습니다. 옛 번역이 훨씬 더 리듬감 있게 또 끝 라임이라 그러죠. 앞에 말이라든가 뒤에 말을 반복시키면서 리듬감을 타면서 이렇게 더 강렬하고 또 빨리 외울 수 있도록 이렇게 번역해 주기도 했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또 믿사오며 믿사오며 이렇게 하기도 하고, 후반부 뒷부분에서는 뭐뭐 하는 것과 뭐뭐 하는 것과 뭐뭐 하는 것과 뭐뭐 하는 것과 이렇게 리듬감을 살리면서 훨씬 더 이렇게 새신자들이 빨리 정확하게 외울 수 있는 리듬감도 살려 있고 국어적인 또 편안함도 이렇게 잘 번역되어 있는 또 그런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 대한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느 부분이 더 편한지 잘 선택하시고 또 그렇게 사도신경을 꼭 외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